안녕하세요. 오늘도 3일인지 4일인지 만에 산에 왔어요. 그런데 요게 일본, 어머나, 벌이 있다. 일본, 어머나, 조팝이에요. 요거를 잘라준 지가 10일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요렇게 싹이 났어요. 너무 예쁘답니다. 그리고 제가 삽목을 했는데 삽목한 꽃이 더 예뻐요. 이렇게 처음 꽃보다도 그 다음에 꽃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예쁘답니다. 요것도 다 삽목한 건데 어쩌면 이렇게 꽃 색깔이라 그래야 되나 뭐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제가 표현이 너무 지나친 거 <laughs> 집에 가서 들어보면은 표현이 너무 지나친데, 근데 요런 꽃 보면은 너무 감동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예쁘답니다. 요거는 폴스타 수국인데 요것도 역시 제가 삽목한 건데, 처음에는 이게 그렇게 이쁘지가 않아서 제가 사실은 첫 애미는 나눔을 했어요. 그게 없어요. 지금은. 엄청 컸을 텐데 나눔을 해갖고 나눔을 해서 없고 그 나눔하기 전에 제가 이거를 잘라갖고 삽목을 한 건데 그게 5년 정도 될 거예요. 확실한 연수는 모르겠는데, 근데 지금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 폴스타 수국이고, 폴스타 수국도 예쁘고, 이게 산수국이에요. 제가 산수국을 여기서 잘라서 삽목을 한 건데 요게 삽목한 게 요렇게 예쁘답니다. 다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몇 년 전에 집에서 유튜브를 보면서 제주도 계신 어떤 연세 드신 분이 삽목할 때마다 이 색깔이 틀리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겪어본 결과 이렇게 그 다음 세대라 그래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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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거예요. 요거는 향수국 같아요. 이렇게 향수국은 맡아보면 향이 엄청 짙어요. 그냥 보기에는 똑같은 것 같아도 향을 맡아보면 너무 향이 나고, 향수국은 이렇게 폴스타 수국은 향이 하나도 없어요. 비가 와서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요거는 좀 위에라서 조금 덜 피었는데 저 밑에는 너무 예쁘게 피었답니다. 요렇게 조팝 종류를 제가 잘라줬더니 열흘 이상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다 싹이 났어요. 요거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여태까지 첫 해만 이렇게 피어 있었어요. 핀 걸로 사갖고 왔으니까 그거를 키웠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안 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5년, 6년, 5년 이상 됐을 텐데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피었답니다. 너무 예쁘답니다. 이게 아무나 여기에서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 맨날 소개시켜 드렸는데 여기가 영하 20도에서 25도 중부지방이거든요. 배롱나무도 죽어요. 그런데 여기 배롱나무도 죽더니 작년부터는 이렇게 살았어요. 다이나마이트 배롱. 저기가 달라들어요. 모기가 <laughs> 달라들어서. 비가 요즘은 중구난방으로 <laughs> 얘기하네. 비가 2, 3일에 한 번씩 거쳐서 오는 거라 얘네들한테는 너무 고마운 비예요. 요것도 제가 월동을 시켜주긴 했어요. 이거를 뜯어서 이게 이름이 뭐더라? 하여튼 이거를 뜯어 갖고서는 월동을 시켰는데 이렇게 비닐을 씌워준 거는 다 녹아버리고 죽고 안 되고 요런 거는 되는 것 같아요. 요런 걸 했더니 요렇게 유일하게 요렇게 살았답니다. 요렇게 살아갖고 꽃을 피워주는데 너무너무 너무 예쁜 거 있죠. 이게 몇 군데는 이렇게 꽃이 피우고 있어요. 요거 오늘은 잘라갖고 이게 키가 크면은 월동시키기도 힘들고 그래서 키를 낮추라고 어저께 그저께 뭐 채널에서 말씀하시길래 오늘 이제 잘라갖고 삽목하려고 온 거거든요. 장마철에는 뭐 거꾸로 해도 뭐 아무렇게나 해도 잘 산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 요즘에 삽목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삽목할 겸 온 거랍니다. 이거 너무 예쁘죠. 요거 역시도 삽목한 지 5년, 6년 정도 됐는데 폴스타 수국인데, 폴스타 수국이 전에는 예쁜 걸 몰랐었는데 요즘은 왜 이리 예쁜지. 이것도 삽목을 많이 해놨답니다. 여기는 풀밭이에요, 풀밭. 그래서 여기는 다른 거는 제가 국화를 심었더니 국화가 다 녹아버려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늘려보려고 그러는데 요것도 역시 죽어요. 이렇게 제가 삽목시킨 지가 4, 5년 정도 이렇게 된 걸 여기다 심었는데 요거 역시도 이렇게 다 죽어요. 이렇게 병이 들어요. 병 드는 건 잘라버리고, 잘라버리면 여기 싸게 나왔고 또 새로 순을 나서 꽃을 피우더라고. 오늘 약 좀 치려고 그러는데 어머나 다 저렇게 병이 들었어요.
요거는 이것도 약 쳤는데 다 병들었어요. 어머나 아깝다. 이런 것도 다 잘라주거든요. 이렇게 잘라주면은 싹이 다 났어요. 이렇게 다 났답니다. 저쪽에는 안 잘라줘갖고 싹이 뭐 씨가 그래도 연그러면 예쁘더라고요. 꽃도 있어야 된다 싶어서 이렇게 잘라줬더니 이렇게 예쁘게 꽃이 싹이 나고, 여기는 어머나, 요거는 삼색조팝인데 삼색조팝은 너무 예뻐요. 예쁘고 이렇게 요때가 최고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위실나무 제가 삽목을 했더니 여기저기 위실나무가 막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삽목을 해갖고서는 이렇게 여기저기 심었더니 산수국은 거의 나요. 오늘 우리 산수국 좀 옮겨 심고 삽목도 하려고 왔거든요. 여기도 이거 맨날 뽑아주는데도 이제 풀을 이길 수가 없답니다. 이거 올 봄에 해준 거 옮겨준 거 뿌리 나눔 한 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산수국 <laughs> 삽목을 그만하려고 했더니 오늘 보니까 산수국이 또 너무 예쁜 거예요. 오늘도 산수국도 산수국은 삽목 안 하려고 그랬는데 산수국도 삽목해야 되겠어요. 산새 소리도 예쁘고, 파리도 있고 모기도 있고. 요런 수국은 산수국인데 어마 세 번째 삽목한 걸 거예요. 근데 틀려요. 확실히 그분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그때그때 할 때마다 색깔이 틀리게 나온다 하더니 틀려요. 이 맛에 그분도 열심히 삽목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열심히 해보려고요. 위실나무 삽목한 건데 이렇게 거의 다 살았어요. 풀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유, 풀이 이제 제 무릎까지 왔어요. 위실나무를 제가 많이 삽목해줬는데 위실나무가 이렇게 쑥쑥 크고 있고, 이게 이스라지 이제 이거 가요. 다 떨어지고 몇 개 안 남아서 이것도 쑥쑥 크는데 너무 잘 커요. 이것도 너무 잘 커서 탈이에요. 이것도 너무너무 잘 커요. 이것도 삽목한 지 뭐 몇 년 된지 모르겠고 엄청 잘 커요. 이것도 다 수국인데 풀밭이에요. 다 해줘야 되는데 이것도 삽목해준 건데 쑥쑥 크고 있고, 이거는 약을 쳐줬더니 괜찮은 것 같고, 이거는 폴스타 수국. 풀스타 수국은 이렇게 비가 와서 그런가 요 밑에는 너무 예뻐요. 오, 진짜로 칭찬해줄 말이 생각이 안 나요. 요것도 너무 예뻐요. 요거는 작약인데 씨를 받아서 뿌리면은 심어주면 다 거의 나더라고요. 요거 너무 이쁘답니다. 요거 삽목 참 잘 된답니다. 제가 삽목을 많이 해놨거든요. 여기 제가 삽목장인데 풀밭이 됐어요. 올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뽑아주는데 이제 뭐 그냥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러면은 또 포기하면은 또 녹아서 죽는 것도 많고 뭐 사는 것도 있고요. 전신에다 수국, <laughs> 전신에다 수국이에요. 이것도 폴스타 수국 삽목한 건데, 폴스타 수국은 확실히 향이 없고, 향수국은 향이 엄청 많이 나요. 여기다 요렇게 요런 거는 잘라서 삽목해야 된답니다. 그래서 삽목할 데도 없어요. 많은 땅이 <laughs> 이렇게 많은데도 그늘에 해야 되니까. 그런데도 열심히 삽목 좀 해보고 열심히 갖고 볼까 <laughs> 싶은데 이렇게 마음먹은 대로 안 돼요. 저쪽에도 예쁜 거, 다른 연산홍은 다 지고 철쭉이라 그래서 참 이게 일본 철쭉이라 그래서요. 다른 건 다 졌어요. 지고 여기 이제 잘라갖고 너무 많이 번져서 잘라갖고 제가 삽목하려고 잘랐어요. 삽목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고 요거는 요렇게 피워줘요. 요것이 하나 지면 저것이 꽃을 피워주고, 요거 소개시켜줄 게 하나만 하도 많아서 이거는 너무너무 탐스러워요. 제가 영상 속에 맨날 담는 게 요거거든요. 올해는 아직은 병은 안 해요. 꽃이 너무, 너무 예쁘답니다. 너무 예쁘고, 산수국은 이제 거의 져요. 지면은 요런 거 잘라갖고 이제 제가 삽목할 거예요. 요런 걸 잘라서. 근데 하도 많아서 삽목할 땅이 없답니다. 요거 3년 된 라임라이트 목수국 참 예쁘답니다. 산수국이고, 저쪽에 요거는 루비아 날벌인데 작년만 해도 지지대를 해줘갖고 쓰러지지 않게 만들었는데 올해는 할 일이 너무 많아서 근데 그냥 이렇게 놔둘까 싶어요. 약이나 쳐갖고 저거 선녀벌레인가 뭔가 지금 엄청 많이 생기는 중이에요. 3일 전에 와서 약주 쳤는데 치나 마나 해요. 요거는 어머나, 요거는 별수국인데 한 달 정도 안 된 것 같은데 아, 색깔이 약간 죽어가요. 벌써 지는 중인가 봐요. 요것도 열심히 잘라서 삽목을 많이 할까 싶어요. 별수국. 제가 너무 키를 높였나 봐요. 어떤 채널에서 키를 짧게 해야 된다라길래 오늘은 꽃 없는 거 새순만 잘라서 짧게 해서 삽목을 할까 싶어요. 이렇게 예쁜데 요거는 유일하게 향수국에 요거는 향이 엄청 나요. 아이고, 이렇게 맡아보면은 향이 그냥 보기에는 똑같은 것 같아도 향이 엄청 난답니다. 이거 그냥 똑같은 건데 향수국인지 어쩐지 저 나리 꽃은 거의 적고, 요거 저는 요것도 흔한 꽃이지만 요것도 예쁘더라고요. 요것도 예쁘고 이제는 이거 꽃이 하도 많다 보니까 요거는 소개 안 시켜지네. 여기는 다 잘랐어요. 붓꽃 잘라도 될지 안 될지 몰라도 다 잘라버리고, 아, 요거 너무 예쁘죠. 이 꽃 앞에 라임라이트 목수국이 있었는데 다 잘라버렸어요. 이 꽃 저 길가에서도 보이대로 가라고. 작년에는 이게 꽃대가 너무 커서 장마철에는 꺾어져 갖고 말라버렸는데 올해는 꽃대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이렇게 물드는 것 같아요. 어후. 아, 너무너무 예쁘고, 두 번째, 올해는 두 번째 피는 건데 저거는 꽃이 내년에 또 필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답니다. 아, 작년에는 미리 말라버렸는데 올해는 어쩔지 저쩔지 아홉 송이에요. 아홉 송인데 아, 이렇게 물 들어가요. 이제 너무 예쁘답니다. 번식시켜서 5그루인가 6그루인가 있는데 한 그루는 벌레가 먹어버리고 3그루, 4그루 있는 것 같은데, 열심히 키워서 꽃동산으로 만들려고. 요거 장미수국 처음 조성할 때 제가 사다 심은 건데 한 2년까지만 꽃이 피고 안 피었었어요. 그런데 올해 이렇게 너무 너무 예뻐서 너무 예쁘죠. 아휴, 그래서 이 꽃에 방해될까봐 여기 다 잘라버렸어요. 또 짧게 해갖고서는 키를 짧게 하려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조금 더 신경 써서 더 많이 피울 수 있도록 할까 싶어요. 너무 요게 그냥 놔두면은 가을까지 예쁘게 보여주더라고. 비록 꽃 색깔은 안 예뻐도 그래도 가을까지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감동이죠. 너무 예쁘답니다. 요 산수국도 예쁘다는데 산수국 옆에 있어서 뭐라고 하질 못하지만 산수국에 비할 게 아니에요. 너무 예쁘답니다. 요 오래 가고 별수국 여기도 이제 색깔이 약간씩 변해요. 거의 한 달 되는 것 같은데 여기도 올해는 키를 좀 짧게, 많이 짧게 해서 키우려고 이렇게 몰라갖고 이렇게 키를 크게 만들었어요. 그럼 크게 만들었더니 비가 오면 쓰러지고 그래서 올해는 짧게 몰라갖고 그냥 키웠더니 짧게 해보려고요. 요거는 최초에 키우던 산수국인데 이거 역시 너무 아까워서 작년에도 별로 자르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8년 됐는데 한 번도 안 잘라줘 갖고 너무 크답니다. 요거는 똑같이 장미수국인데 월동에 실패했어요. 이제 올해는 좀 요렇게 키를 짧게 해서 월동시켜줄까, 잘 키워볼까 싶어요. 이거 3년 된 건데 어떤 분이 이거 너무 예쁘다고 키워보라 그래서 했는데 올해 작년에는 꽃이 안 피었어요. 재작년에 죽어버리고. 그래서 뿌리에서 다시 태어나서 다시 나서 이렇게 자라는데 올해 꽃을 피워줘갖고 너무 예쁜 거 있죠. 이거는 어미고 요거는 제가 삽목을 해서 이렇게 요것도 피웠답니다. 이렇게. 그래서 올해는 열심히 해보려고 요거 작년부터 열심히 옮겨 심었어요. 옮겨 심었는데 이렇게 별수국은 쑥쑥쑥쑥 잘 자라서 요런 거 잘라서 삽목 해볼까 싶어요. 요런 별수국 삽목둥이는 진짜 그냥도 예쁘지만 삽목둥이는 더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향숙이라서 향내가 엄청이 난답니다. 이렇게 요거는 한 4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 뭐라 그래, 허벅지까지 오는 거라. 이것도 열심히 가꿔서 더 예쁘게 하려고 하는데 마음먹은 대로 잘 안 된답니다. 이것도 잘라줘야 되고, 국화는 여기가 다 국화밭이었는데 국화는 다 죽고 국화가 없어요. 제가 남편이 가꾸는 텃밭에 가면 국화가 많이 있는데 그걸 갖고 와야 될 텐데 이렇게 하면 시간이 많이 지났네. 감사합니다.